안녕하세요, 박지입니다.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여러분들 대만에서 진행한 스튜디오 W Director's Talk이죠. 그거부터 시작해서 마안, 그 다음에 이번에 면갑 시스템, 이런 것들을 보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습니다. 이 영상 이후에는 그 대만에서 진행한 Director's Talk을 리뷰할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한번 들어보시고 얘 목소리가 좀 전달이 돼야겠다 싶은 마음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안 시스템이 추가됐죠. 뭐 면갑 BM이 나온 지 일주 지나서 마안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마안에 대해서 얘기도 안 했어요. Director's Talk에서. 진짜 약간 너무합니다. 이거는 어이가 없죠. 아무도 물어보질 않아요. 일단 좋습니다. 이게 어떤 시스템이냐 하면 혈맹위장 속성석 강화하시는 거 알죠? 이거 여기 그 우리 혈맹위장에다가 속성 부여석을 써서 원거리 명중 3을 띄우려면 0.1400%입니다. 그리고 리니지 2M에 숙련도 시스템이 있습니다. 요 슬롯별로 능력치를 뽑고 그 다음 잠금한 다음에 색깔이 같으면 빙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마안 시스템은 리니지 2M의 숙련도를 살짝 뒤튼 겁니다. 그러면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얼마 들어요? 그 다음에 잠그고 하는 게 낫나요? 그 다음에 좀 더 심화적으로는 한 개를 확정한 후에 두 개를 다 돌리는 게 나아요? 아니면 두 개 중에 한 개를 또 확정하고 나머지 한 개만 돌리는 게 나아요? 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정확히 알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최소 기대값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것들을 정의해 볼게요. 자, 용마석이 한 개당 275원이죠. 지금 왜냐하면 그 얘들이 1일 패키지를 팔고 있죠. 10개를 팔고 있습니다. 한정된 재화긴 하지만 한정된 것에 대한 가치는 부여하지 않고 한 개당 275원이다. 자, 마안 속성별 확률이 25%씩입니다. 화룡, 풍룡, 지룡, 수룡이죠. 네 가지. 그래서 4분의 1의 확률이다. 1단계 태동은 한 개 계산하는데 3용마석입니다. 2단계는 5, 3단계는 10, 4단계는 20, 5단계는 40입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게 확정을 하려면 색깔이 같아야 돼요. 색깔이 같아야 확정할 수 있다. 기본적으로 확정하는 데만 드는 비용을 볼게요. 자, 4분의 1의 확률이 3번 연속돼야겠죠. 그럼 1.56%입니다. 단계당 약 65회를 돌려야 한 가지 색깔이 동시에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면 1단계 때 65회 돌리니까 3용마석이 275원 하면 자, 53,625원입니다. 쭉 5단계까지 하면 총 140만원이 들어갑니다. 총 140만원이 들어가야 그나마 색깔만 같게 확정할 수 있다. 스탯을 고려하지 않고요. 자, 이게 140만원이라고 하면 리니지에서 굉장히 싸 보이죠. 예, 싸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비싸다고 하는 루이비통, 막 몽클레어 이런 것들 다 100만원대입니다. 예, 그 정도 돈이 들어간다. 기본적으로 욕심도 내지 않고 확정만 하는데.
자, 최고 기대값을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요런 거 할 때 데미지, 명중, 물리방어력 중심으로 하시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노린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단계별로 수치가 좀 다릅니다. 보시면 앞 단계의 수치가 좀 낮아요. 요것만 좀 일단 체크하고요. 자, 데미지, 명중, 물리방어력이 상급으로 뜨게 했을 때 이 마안은 하급, 중급, 상급이 있습니다. 지금 상급이 1점이에요. 1점. 1점입니다. 그래서 한 단계의 상급이 3개 뜨면 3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각 단계별로 점수를 합쳐서 공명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건 일단 알고 계세요. 그렇게 되는 건데, 자, 데미지, 명중, 물리방어력이 상급으로 뜨게 했을 때 확률이 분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0.1612%에서 0.7896%까지 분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럼 1단계에서 보겠습니다. 1단계입니다. 색깔이 같으며 데미지가 최고가 뜰 경우의 수입니다. 원거리 데미지 2, 근거리 데미지 2가 뜰 확률이겠죠. 그게 3개 연속으로 뜰 확률입니다. 잠금을 하지 않았을 때예요. 자, 색깔이 4분의 1 곱하기 3개죠. 그 다음에 데미지가 2가 뜰 확률이 0.7896이 3번 연속돼야겠죠. 고변산입니다. 그럼 약 0.000000769% 확률입니다. 그러면 이게 뜨려면 총 1억 3천만 번을 돌려야 됩니다. 약 1,000억 원이 들어갑니다. 1단계에서 원거리 데미지 2를 3개 띄울 확률이 1,000억 원입니다. 자, 1단계에서 데미지 명중 물리방어력 기대값이 하나당 2.3688이죠. 자, 동일하게 계산해보면 약 480만 번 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1단계에서 데미지만 노리는 게 아니라 명중 물리방어력을 같이 노렸을 때입니다. 그러면 0.787876인가 그랬으니까 그걸 3개 더하면 2.3688이 되는 거죠. 약 4억을 써야 됩니다. 즉 원거리 데미지 2를 3개 띄우려면 1,000억을 써야 되고, 데미지 명중 물리방어력 최고치를 어떤 게 나오든지 간에 이 3개를 띄우려면 약 4억을 써야 됩니다. 1단계예요. 1단계. 놀라지 마세요. 3단계는 하나당 0.1612%입니다. 더 악랄합니다. 동일하게 계산해보면 약 153억 회 돌려야 돼요. 약 12.6조 원을 써야 됩니다. 예. 데미지 명중 물리방어를 노리려면 2.4억 회를 돌려야 되고 1,970억 원이 들어갑니다. 3단계. 자, 보시면 계산을 한 거예요, 이게. 1번 색깔 25, 2번 색깔 25, 3번 색깔 25, 1번 확률, 2번 확률, 3번 확률, 총확률 계산하고 그 다음에 도전 횟수, 그 다음에 비용 이렇게 되죠. 자, 3단계 데미지를 노리려면 약 153억 회를 돌려야 된다. 예. 확률이 그만큼 낮아서 그래요. 자, 천천히 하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나온 시스템이고 나한테만 저런 확률이 적용되는 게 아니잖아요. 아무도 안 하면 문제 없어요. 근데 문제가 있죠. 예. 프로모션 BJ 같은 애들은 어차피 회사에서 돈을 밀어주기 때문에 이런 걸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면 가장 불만이 뭐냐면 인플루언서들이 이런 시스템이 나오면 어떻게 하면 효율적일지, 어떤 게 부조리한지 이런 걸 얘기해 줘야 돼요. 근데 이런 시스템이 뜨면 항상 그 사람들의 썸네일은 어떤지 아세요? 뭐 마안 혼내줄게요. 뭐 명갑 한번 혼내줘 볼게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1단계가 아까 최소 색깔만 확장하는 데는 5.3만 원이죠. 최대치는 1,000억 원이 들어갔죠. 자, 그럼 최고 효율을 뽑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방향성을 수립해야 됩니다. 첫 번째, 난 공명이 필요 없어. 스탯 위주로 할 거야. 두 번째, 공명 효과를 노리겠다. 요 두 가지 스탠스가 있겠죠. 수급 방법은 일일 패키지를 구매하는 게 있습니다. 11만 원이죠. 자, 월보 보스 레이드를 가면 낡은 상자를 줍니다. 근데 30개를 까야 한 개 나올까 말까요? 그냥 안 준다고 보시면 돼요. 쌀먹 무과금은 이거 할 생각하지 말아라 라는 겁니다. 아니면 일일 패키지라도 구매하든가 라는 스탠스가 보이는 거죠. 자, 패스 던전이 있습니다. 패스 던전에서 70레벨 기준으로 8시간 돌면 황금 mimic을 잡을 수 있는데 약 200개가 수급됩니다. 요거 굉장히 유리할 것 같아요. 패스 던전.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패스 던전이 막 붐빌까봐 좀 걱정이긴 하지만 일단은 여기서 수급할 수 있다는 건 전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공매 효과를 일단 노려야 됩니다. 요게 왜 그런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방향성 스탯 위주로 갔을 때 보시면 이 근거리 데미지 최대치, 원거리 데미지 최대치가 발현 확산 격화에서 나오죠. 예. 격화로 가면 근거리 명중은 1, 3 뭐 이렇게 됩니다. 1에서 3이 아니고 2가 없어요. 그러니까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스탯이 좋아집니다. 뒷단계 능력치가 높죠. 자, 그러면 스탯 위주로 가시려고 하는 분들은 1, 2단계에서 확장하고 넘어가세요. 예. 초기화 비용이 1단계는 50다이아, 2단계는 100다이아, 3단계 150, 4단계 200다이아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1, 2단계에서 막 돌리지 마세요. 보니까 1, 2단계 막 돌리고 있던데 그러지 말고 확장하고 빨리 뒤로 넘어가세요. 일단. 왜냐하면 뒤로 넘어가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그건 공매 효과를 노릴 때도 똑같은 거예요. 자, 공매 효과를 노리려면 색깔이 맞아야 됩니다. 근데 내가 1단계에서 아까 그 최악으로 생각해 볼게요. 1000억을 써서 색깔을 맞췄어요. 근데 2, 3단계에서 색깔을 맞추려면 돈이 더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1, 2단계를 빠르게 넘어가고 3단계부터 역으로 오는 게 나아요. 그게 훨씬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괜히 1, 2단계에서 용마석 소모하지 마세요. 마안 강화하는 거 영상 몇 개 찾아봤는데 1, 2단계에서 계속 돌리고 있더라고요. 자기 돈 아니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거지. 내 돈 10원이라도 들어가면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잠그는 게 유리한가 그냥 다 돌리는 게 유리한가 한번 보겠습니다. 안 잠그고 가면 아까 1000억 들어가잖아요. 자, 최고 기대값입니다. 이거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1073억 원이 들어간다고 계산이 됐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잠그면 어떨까요? 자, 단계에서 색깔이 같으며 데미지 최고치가 뜰 경우의 수입니다. 잠금을 했을 때 데미지 최고예요. 원거리 데미지. <clears throat> 자, 1단계에서 원거리 데미지 2가 잠금을 하면서 원거리 데미지 2를 띄울 확률입니다. 자, 한 개 슬롯이 최고로 뜰 확률이 색깔은 고려하지 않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아무 색깔이나 떠야 되잖아요. 데미지 2가 뜰 확률은 0.78996이죠. 3개 슬롯. 자, 그럼 3개 슬롯 중에 데미지 2가 떠야 되니까 확률은 3배죠. 여기선 3배 확률입니다. 3개 중에 하나만 뜨면 되니까. 왜냐면 우린 지금 한 개 슬롯에 색깔이 무관하게 데미지 2가 뜨는 걸 고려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총 42회를 돌리면 이게 기대값이 나와요. 자, 그럼 34,828원이 들어갑니다. 갑자기 싸졌죠. 자, 그 다음에 한 개를 잠궈요.
그럼 두 개 슬롯 중에 한 개 슬롯이 최고로 뜨면 되겠죠. 그럼 확률이 두 배입니다. 요 확률의 두 배인 거죠. 둘 중에 하나만 뜨면 되니까 일단 하나는 잠글 거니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슬롯과 색깔이 맞을 확률은 50%입니다. 둘 중에 하나만 같은 색깔이 나오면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데미지 2가 그 두 개 슬롯에 뜨면 되니까 1.5792%, 총 127회를 돌리면 됩니다. 약 52만원이 들어간다. 자, 두 개를 잠궜어요. 세 번째, 마지막 슬롯이 최고로 뜨는 비용이 약 507회를 돌려야 됩니다. 507회. 그럼 1000만원이 들어가요. 자, 색깔은 운에 맡기는 겁니다. 제가 마안이 나왔을 때 내가 뭐 화룡으로 가야지, 풍용으로 가야지, 지룡으로 가야지, 이게 의미가 없다는 게 이겁니다. 색깔은 운에 맡겨야 돼요. 색깔은 운에 맡기고 총 1100만원이 들어갑니다. 1단계에서 잠그면서 색깔 관계없이 최고치를 띄우려면 1000만원이 들어간다. 1100만원. 100만원 날리면 안 되죠. 100만원 얼마나 큰데. 자, 1073억 원대 0.110억 원입니다. 1100만 원이죠. 잠그고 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이 고변산과 하변산의 생각을 해보면 이게 맞는 겁니다. 그냥 직관적으로 봐도 잠그는 게 나아요. 자, 그러면 데미지만 노리면 좀 비싸잖아요. 그럼 데미지, 물리방어력, 명중을 노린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단계에서 색깔이 같으며 데미지, 물리방어력, 명중 최고치가 뜰 경우의 수입니다. 잠그면서. 자, 한 개 슬롯이 최고로 뜰 확률. 색깔은 고려하지 않아요. 데미지 명중 2, 그 다음에 물리방어력 1입니다. 1단계는 물리방어력 1이 최대예요. 자, 2.3688%입니다. 세 개 슬롯이 이게 왜냐하면 하나 뜨는데 2.3688%니까 7.1064%, 총 15회 돌아갑니다. 그러면 11,000원입니다. 11,000원. 자, 일단 한 단계에서 색깔 관계없이 데미지, 명중, 물리방어력 최고치가 뜰 확률이, 뜰 비용이 11,000원이란 겁니다. 자, 잠궈요. 두 번째 슬롯 중 한 개가 최고로 뜨는 비용은 자, 똑같죠? 50%. 그 다음에 이거 둘 중에 하나만 뜨면 되니까 두 배수 4.7376%, 총 43회입니다. 17만 4천원이 들어가요. 자, 잠궈요. 마지막 슬롯. 최고로 뜨는 비용은 25%에서 총 169회를 돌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3482776원, 총 360만원입니다. 색깔은 운에 맡기고 데미지, 명중, 물리방어력 중에 최고가 세 개가 다 최고로 구비되는 확률이 그 366만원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그럼 1100만원 대 370만원입니다. 욕심을 내시면 좀 그렇지만 이왕 욕심을 내실 거면 그냥 데미지, 명중, 물리방어력을 노리세요. 하나만 노리지 말고요. 나 데미지만 할래, 명중만 할래 이러지 말고요. 어떤 거든지 점지해주는 걸 써야 됩니다. 확률이니까요. 자, 그러면 이것도 좀 그렇잖아요. 어떻게 이걸 다 해요? 그러면 데미지, 명중, 물리방어력 중 최고로 한 개씩만 노리고 나머지는 그냥 하겠다. 세 개 다 노리긴 좀 그렇죠. 계산해봤습니다. 자, 단계에서 색깔이 같으면 데미지, 물리, 명중 최고치가 한 개 뜰 경우의 수입니다. 잠그면서 첫 번째에서 높은 게 나오는 걸 노려야 됩니다. 자, 한 개 슬롯이 최고로 뜰 확률. 자, 2.3688%인데 한 개 슬롯이, 세 개 슬롯이니까 아까 똑같죠? 11,609원이 들어갑니다. 11,609원을 넣으면 한 개가 최고로 뜰 수 있어요. 색깔은 관계가 없습니다. 자, 그럼 한 개를 잠궈요. 그럼 두 개 슬롯 중 두 개 다 같은 색깔이 뜨는 횟수랑 비용이 떠야겠죠? 왜냐하면 이제는 스탯이 관계없습니다. 색깔만 똑같은 게 두 개 뜨면 돼요.
그럼 첫 번째 슬롯과 나머지 슬롯이 색깔이 맞을 확률은 6.25%입니다. 6.25%. 확 줄어들죠. 왜냐면 두 개가 똑같은 색깔이 떠야 되니까. 앞에 거랑 달라요. 하변산이 아니고 곱연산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총 16회 돌려야 돼요. 66,000원이 들어갑니다. 요렇게 끝낼 수도 있지만, 자, 돌리다가 한 개 슬롯이 똑같은 색깔이 나왔어요. 나머지는 다른 색인데. 그럼 요거를 잠궈야 돼 말아야 돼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두 개 슬롯 중에 한 개 슬롯이 같은 색깔이 뜨는 횟수랑 비용이죠. 자, 첫 번째 슬롯과 색깔이 맞을 확률이 50%죠. 둘 중에 하나만 같은 색깔이 뜨면 되니까. 그럼 총 2회 돌리면 뜹니다. 8,250원이 들어가죠. 그럼 요걸 잠궈요. 마지막 슬롯을 돌려서 같은 색깔이 나와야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총 4회 돌리면 됩니다. 82,500원. 자, 그러면 그냥 두 개 슬롯 계속 돌리면서 같은 색깔 나올 비용은 77,000원. 근데 한 개 슬롯이 같은 색깔이 나왔을 때 잠그고 나머지를 돌리는 비용은 102,000원입니다. 즉, 잠그지 않고 똑같은 색깔이 나올 때까지 돌리는 게 유리합니다. 한 개를 잠그고 돌리면 비싸요. 자, 한 개 확정 후에는 안 잠그는 게 낫죠. 예, 한 개를 잠그면 더 비싸진다. 색깔만 노린다고 가정했을 때입니다. 스탯도 보시려면 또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건. 자, 결론입니다. 맨 뒷단계까지 그냥 계약하세요. 일단 뒤로 쭉 간다. 내가 할 수 있는 맨 뒷단계까지 그냥 간다. 스탯 효율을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잠그고 하는 게 유리합니다. 보셨다시피 잠그고 하는 게 낫다. 색깔은 뒷단계 최후가 나올 때 점지해 주는 걸로 결정해라. 나는 뭐 물리방어력 감소가 좋으니까 활용을 하겠다. 이런 생각 하지 말자. 자, 그리고 욕심은 내지 말자. 상급으로 갈 필요 없습니다. 중급으로 해도 돼요. 예, 상급으로 가다가 집안이 파탄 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공명 효과는 나중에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들이 버프할 겁니다. 지금보다 더 좋게 할 거예요. 왜? 안 할 거거든요, 사람들이. 공명 효과 안 노릴 겁니다. 더 노리게 하려면 얘들이 공명 효과 더 좋게 할 거예요. 스탯을 더 준다거나 피해량을 늘린다거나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럴 거면 나중에 초기화를 해야 됩니다. 그럴 바에는 처음부터 공명 효과를 노리고 천천히 하자는 겁니다. 난 공명 필요 없어, 스탯만 할 거야 라고 했다가 괜히 돈만 날리고 나중에 초기화하고 다시 해야 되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곧 패키지에 끼워서 팔 거예요. 예, 탈리스만처럼 끼워서 팔 겁니다. 지금 너무 서두르지 말자는 겁니다.